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구월 십칠일 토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제일 장. 사울이 죽은 후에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 다윗이 시글락에서 이틀을 머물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왔는데 그의 옷은 찢어졌고 머리에는 흙이 있더라. 그가 다윗에게 나와 땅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 왔느냐?
이스라엘 진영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너는 내게 말하라.
군사가 전쟁 중에 도망하기도 하였고 무리 가운데 엎드려져 죽은 자도 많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나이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네가 어떻게 아느냐?
내가 우연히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자기 창에 기대고 병거와 기병은 그를 급히 따르는데 사울이 뒤로 돌아 나를 보고 부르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한즉 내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하시기로 내가 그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이니이다 한즉 또 내게 이르시되 네 목숨이 아직 내게 완전히 있으므로 내가 고통 중에 있나니 청하건대 너는 내 곁에 서서 나를 죽이라 하시기로 그가 엎드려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이에 다윗이 자기 옷을 잡아 찢으매 함께 있는 모든 사람도 그리하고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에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여 울며 금식하니라. 다윗이 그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디 사람이냐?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이 청년 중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지어다. 네 입이 내게 대하여 증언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노라 함이니라.
아멘. 네, 자, 오늘부터 이 사무엘하 말씀을 보게 될 텐데요. 어, 우리가 사무엘상을 어, 봤었죠. 그리고 오늘부터 사무엘하를 보게 되는데, 원래 성경에서는 처음 쓰여질 때는 사무엘서로 쓰여졌어요. 그런데 분량이 너무 많다가, 많다 보니까 사무엘상과 사무엘하로 우리가 나누어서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우리가 전에 나눴던 사무엘상의 말씀이 오늘 사무엘하에서 계속 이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사무엘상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무엘상은 어, 만약에 이야기라면, 그냥 만들어진 이야기라면 어, 주인공이 계속해서 바뀌죠. 처음에는 사무엘이 주인공이었다가 그 다음은 사울, 그 다음은 다윗, 이렇게 어, 주인공이 바뀌게 돼요. 그런데 사무엘하의 주인공은 다윗입니다. 어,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어, 이 중심 인물로 생각해 보면 그렇다라는 거예요. 어, 사무엘상에서 다윗은 어떤 어, 삶을 살았었죠? 예, 사무엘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의 미움을 받고 쫓기는 도망자의 생활을 계속하게 되었죠. 자, 그러는 사이에 사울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결국 죽게 되는데요. 바로 여기서부터 사무엘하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어, 다윗은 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잠시 쉬고 있었어요. 그때 한 청년이 다윗을 찾아오게 되죠. 그 청년은 사울의 죽음을 알려주는데요. 문제는 이 청년은 자신이 죽어가던 그 사울을 자기가 죽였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사무엘상에 우리 한번 기억해 보세요. 사무엘상에서는요, 사울이 자신을 죽여달라고 화살을 맞아서 이제 어, 도망가기도 힘들고 자기를 차라리 어, 죽여달라고 옆에 부하에게 말했지만 누가 감히 자기 나라의 왕을 죽이려고 하겠어요. 결국 사울은 자신이 스스로 죽는 길을 택했죠. 자, 그런데 이 청년은 자기가 사울을 죽였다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네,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하면 상을 받을 줄 알았기 때문이죠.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 했기 때문에 당연히 사울의 죽음을 다윗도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기뻐했나요? 아니죠. 다윗은 너무나 슬퍼했습니다. 왜 다윗이 슬퍼했을까요? 어, 요나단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요나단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났지만 아주 깊은 우정을 나눈 형제와도 같은 사이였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 사울은 왜 사울의 죽음을 슬퍼했죠? 사울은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왕이었기 때문이에요. 비록 자신을 죽이려 했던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죽음을 슬퍼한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이 사울의 죽음을 알린 청년은요, 세상의 사람들의 생각으로 다윗을 찾아왔어요. 다윗이 이제는 내가 왕이구나 생각하면서 사울의 죽음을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한 거죠. 하지만 다윗은 좋아한 것이 아니라 슬퍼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생각했기 때문에 오히려 사울의 죽음을 슬퍼하고 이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말한 청년을 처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죽인 그 죄값을 치른 거죠. 자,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하길 바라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행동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사울의 죽음을 슬퍼했어요. 자, 바로 이런 다윗, 바로 이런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다윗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왕으로 세우시고 사용하신 거겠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